안녕하세요. 무인카페 김사장입니다. 며칠 전에 소개해드렸던 오다가다 카페 점주님께서 벌써 이 호점을 오픈하셨습니다. 이 호점도 인테리어만 문의 주셔서 간판까지 약 천사백만 원으로 시공해드렸습니다. 일 호점 시공 중에 바로 이 호점 자리를 계약하실 정도로 다점포 의지가 확고하셨습니다. 확실히 요즘 무인카페 창업하시려는 분들은 기본 이, 삼 호점까지는 바라보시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구평 공실 상가였고 공사 기간은 유월 중순부터 약 이 주 정도 소요되었는데 어떤 모습으로 오픈해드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호점과 똑같은 컨셉으로 맞춰서 시공해드렸고 양벽은 벽등으로 포인트로 주었습니다. 현재 오다가다 카페라는 상호로 영업 중이며 상세 주소는 서울시 중랑구 목동 백칠십일 다시 삼십일 번지입니다. 혹시나 근처에 거주하시거나 삼천만 원대로 무인카페 창업을 희망하신다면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무인카페 인테리어만 필요하신 분, 무인커피 머신만 필요하신 분, 삼천만 원 미만 혹은 삼천만 원 중반의 예산으로 무인카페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 망설이지 말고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여러가지 제약에 얽매이지 않고 머신, 인테리어, 상호, 원재료까지 자유롭게 선택해서 창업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